관포지교 아시죠? 대롱관의 관은 관중을 뜻하고요. 절의 물고기 포의 포숙아를 뜻합니다. 관중과 포숙아의 사귐인데 관중과 포숙아가 모시는 왕이 달랐습니다. 그 왕 중에서 포숙아가 모시는 왕이 제나라의 환공이 됩니다. 자, 제나라의 환공이 왕이 됐을 때 관중이 자기를 죽이려 했지만 기꺼이 포숙아의 가난을 받아들여서 재상으로 받아들입니다. 그러면서 제나라 환공이 관중을 받아들이면서 천하를 제패하게 되는데요. 그때 관중이 나를 낳아준 건 부모지만 나의 모든 것을 알아주고 진정 나를 믿어주는 건 내 친구 포숙아밖에 없다는 말에서 관중과 포숙아의 사귐을 우리가 관포지교라고 하는데요. 어려울 때 정말 나를 목숨을 살려주고 나를 좋은 데에 가난해서 추천해주고 이런 친구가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면서 잘할 수 있을 겁니다. 관중과 포숙아의 이야기에서 친구를 알아주는 사이가 되겠습니다.